비싼 거 좋은 거 막 먹는 것보다 한 번씩 이렇게
무를 깎아 먹어요.
무우 깎아 먹어.
사과 먹듯이. 안녕하세요.
오늘
이 추운데.
무우
네?
하나 깎아가지고 여러분 맛을 보여드릴게. 이게
너무 껍질 너무 두껍게 깎는데.
좀 깎아빼야 돼. 이게 껍질 두껍게 하면 질겼어. 근데 크게 뭐 질기진 않았는데,
지금 너무 추운데.
이런 무를 갖다가 묶고 트림이 안 하면 그 산삼보다 난다는 거 압니까? 산삼보다 나은 게 무우 먹고 트림 안 하는 건데, 내가 오늘 무우 먹고 트림 안 해볼게. 진짜 여러분 무가 소화제인 거 아시죠? 소화제. 여러분 식사하시고 난 뒤에 무를 깎아 먹으면 절대 체하는 거 없이 낍니다.
어떠세요?
제끼리 무우 진짜 맛있습니다. 하나 줄까?
네.
이거 봐.
와, 이거 언제 캐신 거예요?
이거 땅에 묻어놨던 거 빼왔는데
달다.
끝내주지. 실제 뭐 소고기보다 요거 먹고 트림 안 하는 게 나을기야. <laughs> 뭐 요새 맛있는 게 워낙 많으니까 막 비싼 거 좋은 거 막 먹는 것보다 한 번씩 이렇게
무를 깎아 먹어요.
무우 깎아 먹어.
사과 먹듯이. 와, 너무 추운 거 아니에요, 원장님?
오늘 진짜 좋네. 아, 일단은 며칠 따시가지고 봄이 오는 줄 알았거든. <laughs> 아니, 양남 쪽에 풀이 이렇게 올라오길래 올겨우는 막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다 했더니 갑자기 급냉이 되네. 서울에 뭐 눈이 많이 왔다 하지. 배추가 아직 남아있는데
와,
땅이 이게 안 얼어가지고 이렇게 잘라피고. 이거 나중에 닭 주면 되거든. 닭 이거 겨울에 웬 초록색 잎인가 시가 해가지고 잘 먹는다 이거.
와, 완전 살아있어.
하나도 안 얼었네. 와, 와.
오늘 요거 가지고 점심 때,
데쳐 먹고 배추국 먹어요?
데쳐 먹고, 또 그냥 쌈장 찍어 먹고,
어,
이렇게 먹어도 건강식 아닐까?
너무 좋네. 이 추운데 배추도 안 얼고.
지금 영하, 남해 영하 1도. <laughs> 영하 1도. 남해는 영하 3도 내려가면 죽네, 죽어. <laughs> 서울 사람들 뭐 간지럽다 하긴데, 남해 따뜻한 데 있다 보니까 영하 1도 되면 죽는데, 영하 3도 내려가면 진짜 죽어요. 지금 영하 한 1도 정도 되는 것 같는데, 진짜 날씨 춥습니다. 그럼 오늘 점심 때는 요거 가지고 쌈장에 찍어 먹고, 살짝 데쳐 가지고 먹고, 두 가지를 해 먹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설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또 건강하시고요. 네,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